전설야담, 과부와의 짧은 쾌락과 긴 고민. 안동에 사는 권진사는 넉넉한 재산을 지녔지만 성품이 준엄하여 집안을 다스리는데 엄격한 법도를 강조했고 조금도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권진사는 성이 나면 대청의 자리를 깔고 앉은 후 크게 혼냈으며 부리는 종일 경우 심하게 매질해 피를 본 다음에야 끝을 맺었습니다. 이 때문에 그가 대청의 자리를 깔면 집안 사람들은 벌벌 떨었습니다. 권진사는 외아들을 두었는데 그 짝인 며느리는 서슬퍼런 권진사조차 어찌할 수 없을 정도로 성깔이 사납고 투기가 심했습니다. 며느리는 표면상 시아버지에게 공손했으나 어딘지 모르게 순종과는 거리가 멀었으며 반면에 남편 권생을 확실히 휘어잡고 살았습니다. 권생은 아내가 여보하고 부르기만 해도 천둥소리로 느끼는 공초가로 살았습니다. 어느 날 권생이 이웃 고을에 있는 장인 장모를 뵙고 돌아오는 길에 갑작스럽게 비가 내리기에 급히 근처 주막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때 잠옷 준수해 보이는 젊은이가 마루에 앉아 있었고 마구간에 말 몇 필이 매여 있었으며 부녀자 몇 명과 하인들 모습도 보였습니다. 젊은이가 권생을 보더니 말을 걸어왔습니다.
적적한데 같이 술 한잔 어떻습니까?
젊은이의 권유에 권생이 응했고 두 사람은 술 마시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대화가 잘 통해서인지 술 맛이 좋았기에 권생은 계속 술을 마시면서 먼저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안동에 사는 권생이라 하오.
그러나 젊은이는 성씨만 말할 뿐 자기가 사는 곳을 밝히지 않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문득 또래의 좋은 벗을 만나게 되어 정말 즐겁소.
그러면서 권생에게 술을 권했고 둘은 주거니 받거니 하며 실컷 마셨습니다. 권생은 많이 취해 쓰러져 잠들었습니다. 깊은 밤 깨어나니 술잔을 나누던 젊은이는 없고 권생 혼자 방 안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 순간 살짝 인기척이 느껴지기에 주변을 살펴보니 웬 여인이 곁에 있었습니다. 깜짝 놀란 권생은 불을 켜고 바로 앉아 여인을 다시금 봤습니다. 아름다운 여인이 소복을 입은 채 단정하게 앉아 있었는데 나이는 열여덟이나 열아홉쯤 되어 보였습니다. 권생은 눈이 휘둥그레져서 물었습니다.
내가 어떻게 여기 누워있고 임자는 도대체 누구시오?
여인은 부끄러운 기색으로 대답을 대신했습니다. 권생이 거듭 다그쳐 물어도 여인은 입을 다물고 있다가 한참 지나서 비로소 사연을 설명했습니다.
여인은 본래 서울의 벼슬아치 딸로 십사 세에 시집갔다가 십오 세에 남편을 잃고 부친도 일찍 세상을 떠나 부득이 오빠에게 의지해 살았습니다. 그런데 성격이 남다른 오라버니는 세상 습속을 쫓고 예법을 따르느라 어린 누이를 홀로 늙게 하지 않겠다면서 개가할 자리를 구하다가 문중어른들로부터 꾸지람 듣고 어쩔 수 없이 중단했습니다. 하지만 오라버니는 포기하지 않고 가마와 말을 준비해 몰래 누이를 싣고 성문을 나와 개가할 대상을 찾아다니다 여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권생을 만나 술을 마셨고 하인을 시켜 취한 권생을 여인의 방으로 옮겼습니다. 여기까지 고백한 여인이 옆에 놓인 상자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저 안에 은전 오백 냥이 있습니다. 살림 밑천으로 쓰라고 주신 것입니다.
권생은 기가 막혀 얼른 밖으로 나가 보았습니다. 젊은이와 말들은 온데간데 없고 어린 계집종 두 명만 남아있을 따름이었습니다. 권생은 다시 방으로 들어가 여인을 바라보았으며 절세 미녀인데다 단아한 자태의 매력을 느꼈습니다. 권생은 앞뒤 생각하지 않고 젊은 혈기를 발산하며 여인과 동침했습니다. 여인은 저항하지 않고 권생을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짧은 쾌락을 즐긴 후 권생은 현실로 돌아와 기나긴 고민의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생각해보니 큰일이었으니까요.
사전에 허락 없이 첩을 얻었으니 엄격한 아버님 성품에 반드시 조처를 내릴 것이고 사납고 투기 잘하는 아내도 가만히 있지 않을 터. 장차 이를 어쩌면 좋단 말인가.
권생은 여러모로 궁리했으나 뾰족한 방도를 찾지 못했습니다. 이튿날 아침 권생은 계집종에게 아씨를 잘못이라 이르고 주막 주인에게도 자기가 다시 올 때까지 여인을 잘 챙겨달라고 신신당부했으며 길을 떠나기 전에 여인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집엔 성품이 무척 엄하신 아버지가 계신다오. 내가 먼저 돌아가서 여춘 연후에 당신을 데리러 올 터이니 여기서 조금 기다려줘.
알겠사옵니다. 조심히 다녀오세요.
권생은 길을 걸으면서 엄한 부친과 투기 심한 아내로 인해 연신 고민하다가 그 길로 지혜로운 친구를 찾아가서 도움을 청했습니다. 지난밤의 일들을 전해들은 친구는 해결이 쉽지 않은 난감한 문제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러다가 친구는 한 가지 계책이 있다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먼저 잔치를 베풀 테니 그 직후 자네가 답례 자리를 마련하시게.
친구는 약속대로 며칠 후 술자리를 마련해 권생을 비롯한 여러 친구를 초대했고 권생도 부친의 허락을 받아 친구들을 초대해 대접하고자 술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아들의 친구들이 인사를 올리자 권진사는 기뻐하면서도 서운한 듯이 말했습니다.
자네들은 돌아가며 잔치를 벌이면서 이 늙은이를 한 번도 부르지 않으니 그게 무슨 도리인가.
이에 지혜로운 친구가 답했습니다.
어르신은 무척 엄하심으로 저희가 실수할까봐 조심스럽습니다. 만약 어르신께서 함께 자리를 하신다면 그야말로 살풍경이 될 것입니다.
살풍경은 본래 살기를 띈 무시무시한 광경이란 뜻이고 이에 연유하여 매몰차고 흥이 나지 않는 풍경을 의미하게 됐습니다. 그 말에 권진사가 껄껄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 사람아, 술자리에서 무슨 장유유서를 따지겠는가. 자네들이 백 번 실수해도 내가 조금도 꾸짖지 않을 터이니 실컷 즐기면서 이 늙은이의 허전한 마음을 위로해 주기 바라네.
이때부터 함께 어울려 술잔을 주고받으며 분위기가 달아오르자 지혜로운 친구가 권진사에게 재미난 옛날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노라 말했습니다.
옛날 이야기 좋지. 어서 꺼내 보시게.
권진사가 좋다고 하자 친구는 권생이 주막에서 겪은 이야기를 옛날 이야기처럼 꾸며서 술술 말했습니다. 권진사는 기이한 인연이라면서 안타까운 사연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에 친구가 권진사에게 조심스레 의견을 여쭤보았습니다.
만약 어르신이 그런 경우를 당한다면 데리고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버리시겠습니까?
기왕 함께 밤을 지샜으면 데리고 살아야지 어찌 여자를 버리는 짓을 한단 말인가.
권진사가 이처럼 대답하자 친구는 비로소 그 이야기의 주인공이 외아들 권생이라고 털어놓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르신께서 사리에 맞노라 단호히 말씀하시니 아드님께서 다행히 죄에서 벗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 직후 권진사는 얼어붙은 듯 한동안 말이 없다가 이내 정색하고 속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해야 할 일이 있으니 자네들은 그만 돌아가도록 하게.
권생의 친구들이 겁먹고 뿔뿔이 흩어지자 권진사는 병력 같은 소리로 대청의 자리를 버리라 지시하더니 냉큼 작두와 놀판을 가져오라고 명했습니다. 하인들이 뜰 아래 대령했을 때 권진사가 말했습니다.
너희 서방님을 작두판에 올려놓아라.
하인들이 시키는 대로 하자 권진사는 아들 권생을 크게 꾸짖으며 집안 망신시켰으니 죽어야 마땅하다고 소리쳤습니다.
네 놈 머리를 베어 후환을 없애는 게 옳겠다.
권진사는 당장 작두를 밟으라고 호령했고 하인을 비롯한 집안 사람 모두 사색이 되어 벌벌 떨었습니다. 권진사 부인은 어찌 하나뿐인 아들의 머리를 자르려 하냐면서 말을 거둬달라고 애원했습니다. 권진사는 그 부탁을 외면한 채 물러가라 호통치고는 하인들에게 어서 작두를 밟으라고 재차 지시했습니다. 그러자 며느리가 땅에 머리를 찧어 얼굴에 피를 흘리며 아뢰었습니다.
어찌 끔찍한 일로 제사를 끊으려 하시옵니까? 비옵건대 제가 대신 죽게 해 주옵소서.
며느리가 비장하게 호소했으나 권진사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설령 그 여자를 받아들이더라도 너의 성질이 드세고 투기가 심해 집안에 날마다 분란이 일어날 것이므로 그런 망조는 미리 제거함이 현명한 일이니라.
이에 며느리는 집안의 화목함을 해치는 일을 결코 벌이지 않을 테니 한 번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애원했습니다. 그렇지만 권진사는 그마저 거절하며 말했습니다.
지금은 내가 다급한 상황이라 그렇게 말하지만 분명 속은 다를 것이다. 사람 성질은 변하지 않으므로 내가 죽은 뒤 분란이 일어난다면 저놈이 너를 감당하지 못할 것이다. 그 역시 집을 망치는 일이니 지금 화근을 없애는 것이 낫다.
그렇지 않사옵니다. 맹세하오니 다짐을 받아 두셔도 좋습니다.
정 그렇다면 맹세를 종이에 써서 바쳐라.
권진사가 물러설 기미를 보이자 며느리는 남편을 살려만 준다면 평생 투기를 안 부리겠다는 약속에 맹세문을 써서 바쳤습니다. 권진사는 그제야 아들을 용서했고 하인을 불러 주막에 있는 여인을 데려오라고 분부했습니다. 이후 권생은 물론 아내와 첩 모두 늙도록 다투지 않고 화목하게 잘 지냈다고 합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만물유래 전설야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